안녕하세요, 금송입니다. 오늘은 멤버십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 구독 회원이 현재 약 1,500여 분 구독을 하고 계시고요. 많이 격려도 해주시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유튜브를 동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 장비도 많이 필요하고 그런데 시간도 또 생각보다 많이 걸리더라고요. 아직 아마추어고 하다 보니까 좀 서툴기도 합니다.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. 회원분이 1,500여 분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맞춤 채널식으로 좀 변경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 멤버십에 가입하시는 분들은 세 가지로 나누어서 각각 혜택을 좀 더 별도로 드리려고 합니다. 세 단계로 나눠서 일단 스트리밍 할 때도 같이 또 참여도 하실 수 있게끔 한다든가, <coughs> 아니면 이제 내년부터는 여기를 정리를 해서 지금 제품을 싸게 있는 일창고를 정리를 해서 교육장도 만들어서 실습도 좀 해보고 하는 기회도 가질 거고요. 또 분기별이나 반기별로 각각의 회원님들, 그 형편에 다 하시는 회원님들 이렇게 미팅도 좀 가지려고 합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전체 저희가 정모를 해마다 1월 둘째 주 토요일 날, 일요일 날 천안에 있는 축구센터에서 했는데요. 그때까지 아직 코로나가 뭐 빨리 잡혔으면 좋겠지만 지금 상태로 와서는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. 또 설령 그때쯤 12월 달에 장기가 된다고 하더라도 아마 이게 준비하는 기간이 상당히 걸려요. 이게 강사분들도 이제 모셔야 되고 또 자료들도 사전에 또 검토도 해봐야 되고 숙소라든가 아니면 식사할 수 있는 식당 예약 등 많이 걸려요. 해마다 보면 9월 달부터는 준비를 했었는데, 그래서 일단 대규모로는 어렵겠고 소규모로 이렇게 대신을 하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그 아래쪽에 영상 시연되는 그 아래쪽에 보면 가입이 있어요. 거기서 가서 아, 나는 어떤 게 좋겠다, 나는 어느 게 좋겠다, 그렇게 봐주시고 그 맞게끔 가입하시면 그쪽 멤버들과 저와 또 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하겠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취급하는 그 제품에 대해서도 좀 혜택을 좀 드릴까 또 하고 있고요. 하여튼 많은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시면 멤버십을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오늘 아침에 밥을 줬더니 좀 활발하게 또 움직이네요. 벌량은 현재 9매 정도 들어 있습니다. 나눠야 되는데 너무 뜨겁고 동판도 지금 왔다 갔다 여기저기 산란을 해놨더라고요. 네, 이상입니다.